안녕하세요. 크크입니다. 사실 저희 부부가 내년에 2세 계획을 하고 있는데요. 아주 걱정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오빠가 일도 진짜 열심히 하고 술, 담배도 안 하고 그런 사람인데 단 한 가지, 여러분들도 아시는 바로 그거! 다이어트! 그걸 못하고 있단 말이에요. 2세 계획을 하고 있는 만큼 건강한 아빠가 되기 위해서, 건강한 아기를 가지기 위해서 내년 초까지 다이어트를 하기로 했거든요. 근데 보시다시피 진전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특단의 조치! 삐용! 임신 테스트기를 준비를 했는데요. 이거를 오빠한테 보여주면서 소중한 생명이 찾아왔다고 말한 다음에 눈치를 줘서 다이어트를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어디 갔죠?
아이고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오빠를 마중해주는 귀여운 콘텐츠를 찍는 귀여운 우리하고. 아이고 우리 애기 왜 이렇게 이쁘게 하고 있어? 왜? 뭐야? 진짜? 우리 엄마 아빠 된다. 귀여운 우라구가 아구를 낳는다.
그게 문제가 아니야.
왜?
이게 문제야. 이제라도 약속해.
뺄게. 아니 진짜 뺄게. 왜냐면 나 오늘 저녁도 진짜로 다이어트식을 먹으려고 했어.
약속해. 정말.
약속.
뭐라고야?
응. 우라구 축하해 축하해. 우라구 축하해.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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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아기 이름 뭘로 짓지?
체리.
체리? 왜 체리야?
이쁘니까.
우리 경단이가 체리를 낳았어?
자기야, 나 딸기가 먹고 싶어.
응. 와? 그건 자기가 먹고 싶은 게 아니야. 우리 체리가 먹고 싶은 거지.
<laughs>
나도 딸기가 먹고 싶어.
자긴 자기가 먹고 싶은 거잖아.
아니야.
<laughs> 그래가지고 이마트에서 받아줄 수 있어?
당연하지. 바로 갈게.
근데 차 타지 말고 걸어서 갔다 오는 건 어때?
어. 에?
자기 다이어트 한다 했잖아.
걸어서 이마트 좀 먼데?
걸어와야 진정한 운동이야.
아니요. 운동 좀 갔다 올까 그냥?
응, 같이 갈까?
아니야, 우리 애기 쉬어. 우리 애기는 이제 집에서 <laughs> 누워있어야 돼 그냥.
<laughs> 가서 다른 거 사 먹지 말고 딸기만 사가지고 와.
우리 애기 내가 딸기 사줄게. 응. 이마트 가면 프레첼 있는데.
안 돼. 오늘부터 몸무게 검사할 거야.
알았어. 걸어갔다 오고 다른 건 먹지 말라는 거지.
조심히. 응, 조심히 다녀.
알았어. 다이어트식은 몇 개 좀 사올게. 우리 크크찡과 체리찡이 딸기가 먹고 싶다고 해서 딸기 사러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잠깐 나오면서 검색해서 봤거든요. 임신했을 때 좋은 음식들, 육류 제가 먹고 싶어서 하는 거 아닙니다. 철분이 많이 있는 음식, 그리고 과일 이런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확실히 그래서 임신을 하면 과일이 좀 땡기는 건가? 딸기랑 뭐 여러 가지 맛있는 거 사가지고 오라구들 먹이겠습니다. 안 그래도 운동 시작하려고 했었는데 계속 이래저래 바쁘다 보니까 그 핑계로 시작 안 하고 있었거든요. 또 이런 계기가 생겨서 일단 건강한 상태로 아이를 가지진 못했지만 건강한 아버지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왜냐면 지금도 걸은 지 지금 한 10분쯤 돼가는데 벌써 이제 무릎이랑 발에 제가 또 족저근막염이 생겼어요. 이게 다 살쪄서 생기는 거라고 하는데 이 상태로 가다가는 아이가 대학교 들어가기 전에 아버지 장례를 치러야 될 수도 있으니까 오늘부터라도 열심히 좀 운동해보겠습니다. 아, 맨날 이 마트를 왔다 갔다 해도 살 빠지겠는데? 아, 이거 괜찮다. 우선 딸기 하나. 임신에 또 불포화 지방산이 많은 오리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다이어트 해야 되니까 이거나 살까? 제로. 운동되고 좋은데? 오늘은 그래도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5,000보 정도 걷고, 그리고 아까 일할 때 또 한 3, 4,000보 정도 걷고 해가지고 거의 10,000보 오늘 채울 수 있지 않을까. 맛있겠지?
고마워, 자기야. 고생했어.
아니야! 나 갑자기 힘이 팔팔 솟기 시작했어. 아버지의 힘이랄까? 그게 갑자기 땡긴다더라. 그렇게 많이 먹어. 난 살쪄. 아니야, 난. 헐. 하나 정도는 괜찮을까? 헐.
딸기를 먹으니까 생각났는데 내일 부산 갈까?
어. 부산? 갑자기?
내일 자기 쉬는 날이잖아.
부산 왜? 갑자기 공항 가고 싶어?
응, 가고 싶은 데가 있어.
어디?
아라산장이라는 곳인데 검색해봐. 거기에 있는 눌린닭도 먹고 싶고 칼국수도 먹고 싶고.
헐, 나도. 헐, 나도.
오늘 예약
그러면 우리 힘드니까 내가 비행기 바로 예약할게. 여기 엄청 손님 많을 것 같은데 예약 안 해도 되나?
괜찮아, 예약 안 해도 돼.
바다를 볼 수 있는 그런 데네? 여기 바다 가고 싶구나.
이게 view가 엄청 좋대.
응.
바다에 안 간 지 너무 오래됐어.
맛있겠다.
응, 여길 가보자.
그래, 당장 내일 가자.
응!
다 해줄게, 아빠가.
내일 부산을 가는 거야.
그래, 당장 가자. 여기는 부산, 아니, <laughs> 여기는 김포공항입니다. 졸리군요. 그럼 부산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어디냐면 바로바로 부산의 송정역.
와.
송정역에 내렸는데 지도를 제가 찾아봤는데 여기 아무것도 없던데? 송정역에는?
그 이유는 자기의 다이어트를 도와주기 위한 두 번째 미션.
그 이유는? 아, 멀어 여기서?
한 20분?
아, 20분 걸음하는데?
가자!
그래요, 가요. 그러면 우리 걸을 수 있어? 오빠 업고 가야 돼.
알았어, 나 업어줘.
근데 카메라를 들어야 되는 어쩔 수 없지.
응? 응. 날 따라와.
아니 자기야, 이럴 거면 택시 타고 가서 내리지.
응? 응? 내 얼굴이 너무 확대되고 있어.
배고파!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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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발 아파.
건강한 아빠가 되고 싶지 않은 것이야?
아니 근데 족저근막염 아프다는 거에 또 안 간다는 건 아니고.
천천히 가자.
응, 건강한 아빠가 될 것이야.
그래, 힘내. 이건 할 있어.
아니 여기를 대체 어디서 찾아본 거야?
아, 이거 광고여가지고 잘 찾아봤어.
어? 광고 보고 찾아봤다고?
아니, 광고여가지고 잘 찾아봤다고.
광고라고?
응.
뭔 광고? 우리 채널에 본 광고. 아이 뻥치지 마.
채널에도 <laughs> 진짜야, 우리 광고 들어왔.
에? 아라산장 광고라고?
응.
에?
<laughs> 아라선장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와!
따단.
<laughs> 갑자기 힘이 나요.
<laughs>
아, 그랬구나. 왜 갑자기 부산을 가자고 우리 애기가.
맞아.
그럼 우리 애기 혹시
응? 왜?
우리 체리는?
우리 체리는 여기에 있어.
아니 그건 맞지? 두 줄.
빨리 맛있는 걸 먹어볼까? <laughs>
아닌가 본데 리액션 보니까? 야, 이 양반아.
난 갈게. <laughs> 자기가 다이어트를 너무 안 하니까 내가 특단의 조치를 내려준 거야.
아, 그런 거야?
그래.
아, 그거 어제 마트 괜히 걸어갔다 왔네. 차 타고 갔다 올걸. 가 아니라 살 빼야죠.
<laughs> 진짜 자기가 건강한 아빠가 되기 위한 예행 연습이었어.
다행이라고 좀 생각드는 게 제가 지금 건강한 상태가 아니잖아요, 100%. 그래서 애가 생겼다 그래가지고 약간 애가 뭔가 나의 그 비만 유전자를 갖고 태어날까봐 그랬는데 뭐 아쉽긴 해도 그래도 이 양반 봐라. 이 양반이 아주 보물섬한테 안 좋은 걸 배워. 그만. 아, 오히려 다행이다. 오늘 계기로 다이어트를 해볼게.
그렇지만 오늘은 어제도 운동하고 오늘도 운동을 했으니까 상으로 아라선장을 맛있는 것을 먹으면 됩니다.
잠시만. 어제 그럼 딸기 먹으면서 자기가 먹고 싶은 거였잖아, 그냥. 뭐지? 뭐지 이 사람? 얼음보다 차가운 엘사 요원인가? <laughs> 여기네.
오늘 완전 바다야.
저긴 바다예요. 와, 가자 가자.
우와, 자기야, view가 엄청 좋아.
와. 아니 근데 지금 또 view가 이쁜 시간대에 왔어. 그러면 아, 주먹 좋아.
한 세트로 먹어요.
맛있겠다. 와, 쩔어.
오,
이거 뭐 감태인가봐 이거.
맞아, 맞아.
감태 주먹밥.
콩말이 눌린다. 저 서비스래.
감사합니다.
쫄칼국수. 오, 자기야. 와.
미친 거 아니야? 이게 뭐 겨자 소스 같은데 한번 찍어볼게요.
아.
응? 맛있어, 맛있어. 얇아서 더 잘 뜯긴다. 맛있어. 바삭해요, 겉에가. 싸먹는겨? 와, 지리는데?
아니 너무 이게
물론 난 자기가 해준 게 더 맛있지만 이것도 맛있네. 여기 view도 좋고 솔직하게 진짜 맛있어. 양이 많은데? 부산 오면은 진짜 꼭 들려야 될 그 정도로 맛있는데? 부산 올 때마다 오자. 사가지고. 감사합니다.
저희 사장님이 팬이신데 1월에 우리가 판매하는 신제품이 있는데 한번 드려볼 수 있어요.
네.
근데 조금만 한번만 드셔보세요.
배부른데. 그러면 저 주세요.
네, 드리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얼굴 빨개졌어. <laughs>
슈퍼 아이라서 갑자기 얼굴 빨개졌습니다.
자기를 보는 나도 빨개졌어. <laughs>
<laughs> 우리
1월 달에 나오는 신메뉴라고 굴다리 한상이라고 나오거든요.
와. 굴다리 한상. 헉! 어머, 너무 맛있겠잖아. 칼국수 맛있지.
이렇게 나오는 거고 미나리는 좀 잘라.
어머, 이거.
닭다리살 미나리를 굴쌈.
칼국수도 졸라 맛있어.
사장님, 저희 이거 포장해 주실 수 있어요? 소스. 귀여워. 자기야, 건강한 아빠 되기 글렀는데? 배불러 죽겠는데?
건강한 아빠 안 될 것 같아.
돼야지. 될게.
여러분 모두 응원 부탁드립니다.
응원이 아니라 감시잖아.